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CS 오늘의 뉴스입니다. 지난 27일 곽상욱 오산시장이 2020 대한민국 경제문화공헌대상에서 기초자치단체장 부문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백범기념관에서 열린 2020 대한민국 경제문화공헌대상 시상식은 대한민국의 정치, 경제, 사회문화 등 각 분야 발전에 공이 있는 개인과 단체를 발굴하고 이들의 노고를 격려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곽상욱 시장은 지역경제 활력을 위한 지역화폐 오색전 활성화 정책, 오산시 독산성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등재 추진 등 다양한 문화, 경제 분야 관련 시책 추진으로 예비 문화도시 선정에 기여한 공로를 높이 평가받았습니다. 곽상욱 시장은 수상 소감을 통해 오산시민과 오산시 공직자가 함께 노력한 결실이라고 생각하며 오산 독산성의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등재, 문화도시 선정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KBCS 한국방송통신사 박상이었습니다.